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러분을 녹일 녹일입니다. 드디어 제 책 야 너도 경매할 수 있어와 함께하는 경매 과외 클래스를 오픈합니다.
예스이십사와 교보문고에서 책 주문 가능합니다.
경매로 낙찰받은 제주 저희 집이고요.
건축학을 전공한 아나운서의 부동산 투자 스토리 함께 하시죠.
죽어있는 이론적인 지식이 아니라 살아있는 제 모든 노하우와 경험치를 다 여러분께 십 주 동안 이식해 드릴 겁니다. 십 주 과정 지금 출발합니다.
예스이십사 교보문고 아직 주문 안 하셨어요? 삼천만 원으로 첫 입찰해요. 십 주 과정 찾기, 손품, 결심, 도전, 임장, 대출, 명도, 재건, 입주, 탈출까지 녹인TV 속 프로젝트 전부 다 녹여냈습니다. 이월 십사일 금요일, 십오일 토요일에 일 기, 이 기 오픈합니다. 장소는 포케올데이 보라매점 제 사업장이죠. 무료 주차 가능하고요. 백오십 분씩 십 주 완성 과정 오 인 내외 소수 정예 멤버 집중 교육하겠습니다. 친구야 경매하자 수업료 디씨 이벤트 백구십구만 원 아니고요. 원 플러스 원 특가 두 분 동시 등록 시 일 인 백사십구만 원에 초대할게요. 일 대일 투자 인터뷰 진행하고요. 수료 후엔 입찰 컨설팅 삼 회 제공하겠습니다. 이렇게 예쁘게 십 주 동안 함께 공부해 보자고요.
여러분 여기로 많이 많이 지원해 주시고요. 저는 이 제 책과 함께 여러분을 만날 날을 고대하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 개강날 첫날에 만나요 여러분. 첫날에 만나요.